남궁천검. 와! 이펙트 지렸다. 잠깐 뭐야 이거. 아, 검이어야 되네. 아니 잠깐만. 아 근데 나 리니지 라이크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잘 만들었지 않아? 또 새해를 맞이해서 좀 방송 좀 열심히 해보려고. 요즘 또 재미가 없어 게임들이. 할만한 게임이 없나 찾다가 이 잠룡이라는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 잠룡. 이게 언제 출시된 거지? 아, 12월 10일이네요. 꽤 됐네요. 한 20일 됐네요. 이 게임은 좀 놀라웠던 게 바로템. 제가 요즘 아이온투로 쌀먹을 하고 있는데 바로템의 순위가 6등인가 5등인가? 인기 순위가 그렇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오, 이거 사람들 많이 하나? 재미있나? 싶어가지고 한번 다운받아봤습니다. 도트 무역 RPG 잠룡. 이것도 뭔가 리니지 라이크 느낌인가? 보니까 막 계정을 팔더라고요. 전설 뭐 영웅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계정 팔기를 하던데 리뷰 한번 해보면 재밌겠다 싶어서 들고 왔습니다. 재밌으면 진득하게 하는 거고. 일단 도트 귀여워요. 별점이 좀 낮은데 아이템 획득 확률이 너무 낮고 인게임에서 현질 없이는 사용할 수 없는 기능들이 너무 많다. 한번 해봅시다. 궁금하네요. 일단. 자, 일단 뭐 새로 만든 서버 가볼까요? 섬서 10으로다가. 에? 에? 일단 놀라운 거는 12월 20일에 오픈한 조금 된 서버야. 10일 정도 됐어. 근데 대기열이 있어? <laughs> 이 게임 진짜 개 흥게임인가? 검창 암기 세 가지 무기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무공은 장착한 무기에 영향을 받는다. 오, 예? 왠지 천상비 느낌인가? 천상비? 검이 겁나 길어. 참으로 긴 시간이었다. 앞을 가로막는 것은 모조리 부수고 나가겠다. 악을 처단하고 정의를 실현하는 영웅이 되겠다. 흐르는 물처럼 자연스러운 삶을 살겠다. 무기는 무엇을 챙겨야 할까? 부드럽고 유연한 밸런스 있는 전투가 가능한 검. 강맹하고 파괴적이며 긴 사거리로 유리한 전투가 가능한 창. 원거리에서 적을 농락하는 전투, 전략적 전투가 가능한 암기. 아, 뭘로 할까? 검으로 할까? 밸런스? 오늘따라 유난히 밤이 길구나. 점점점. 낭만 터지는데 그냥? 수련을 해야겠다. 야, 뭔가 기대감을 좀 불러일으키는 그런 시작점이다. 그죠? 사부님. 준비는 되었느냐.
오, 약간, 오, 뭔가 약간 리니지-like 느낌인데? 서버가 이제 한 10일 됐다 보니까 사람이 없나 봐. 구글 플레이 스토어 1위 감사 인사. 1위 됐었구나. 레벨업, 완력, 민첩, 건강, 뭐 여러 가지 오릅니다. 무기 강화 주문서. 좀 리니지-like 느낌 나는데? 일단 브금도 괜찮고, 도트 느낌 괜찮은데, 약간 그림체가 약간 웹툰 느낌이네. 도트는 나쁘지 않은데. 무공 소환권. 뽑기가 여러 가지 있나 보네. 일단은 무공을 소환하고요. 영물도 소환이 되게 많은데요. 일단은 강화도 있고. 그래도 좋은 점은 이벤트 패키지가 많다는 거. 공짜로 많이 준다는 거. 이거 왜 나 몰랐을까? 시작부터 달렸으면 꽤 재밌게 했었을 것 같은데. 좀 리니지-like 느낌 나고 해가지고. 과금 유도가 좀 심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 좀 드는데. 5편 보상. 오, 많이 주는데? 가자! 오, 이거 뭔가 있다, 이거. 오, 나이스. 이게 전설인가요? 영웅인가요? 무공소환권. 이걸로 전설을 뽑아보자고. 오, 오, 오호, 이런 연출. 마교의 무공서. 오, 야, 그래. 무협은 이제 그게 있잖아. 정파, 사파, 그리고 마교. 아, 이거 혹시 마교 이거를 배우게 되면 혹시 정파의 무협을 배우지 못한다든지, 무공을 배우지 못한다든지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 게 약간 기대가 되네요. 보니까 퀘스트 보상으로 무공 뽑기 이런 거 많이 준다. 영물 소환 한번 해볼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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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두루미가 이제 비단, 어허. 야, 그래도 이게 좀 재밌다. 뭔가 리니지-like 하면은 뭐 물론 무공이나 이런 게 좀 들어간 뭐 천상비였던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천년 뭐 있긴 했어. 그래도 약간 또 색다르네요. 요거는 뭔가 진짜 그 요즘 웹툰이나 이런 데 무협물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보면 뭐 이제 마교, 정파, 사파 뭐 이런 거 나오면서 이제 이런 뭐 무공들도 종류가 많이 나오는데 이거 보니까 좀 더 그거에 근접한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우리가 뭔가 보던 금강불괴 이런 거 이제 불교에서 막 나오고 이런 거 아니야? 소림사에서 나오고.
좀 더 해볼게요. 느낌 있는데? <laughs> 괜찮은데? 아, 이거 런칭할 때 할걸. 12월 11일에는 나 뭐 하고 있었지? 아이온2 하고 있었죠? 상관없구나. 아, 근데 또 매력적인 거. 도트가 이런 게 다 구현이 되어 있단 말이지. 와, 내가 쓴 이런 아이템들이라든지. 오. 와! 야, 잠깐만. 또 이게 무기마다 소리가 다르네. 착착 하다가 진짜 대나무 봉 쓰는 느낌이야. 와, 지려, 지려. 아니, 오호, 오. 야, 그 아는 시스템이긴 하다. 딱 그 리니지 라이크에서 보던 그런 시스템이죠. 지금 보면. 도감이랑 지금 뽑기가 두 개가 있거든. 무공이랑 영물이 있고요. 제작도 우리가 잘 알던 시스템이고, 강화도 뭐 있고, 거래소도 있네? 완전 리니지 라이크잖아. 던전이. 와, 이거 내가 왜 몰랐지? 야, 이거 좀 인기 많은 것 같거든. 지금 게임이 보니까. 아, 레벨 막 84짜리가 있네. 이거 30개 쓰면은 희귀 무공, 희귀 영물 주는구나. 30개가 얼만데? 30개면 3,300원에, 야, 이거 나쁘지 않은데? 희귀 세트. 무기까지 희귀로 주네. 좋은데요? 싸다, 일단. 야, 싼 리니지 라이크인데? 남궁천검. 와! 이펙트 지렸다. 잠깐, 뭐야, 이거. 아, 검이어야 되네. 아니, 잠깐만. 아, 근데 나 리니지 라이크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잘 만들었지 않아? 이게 뭐 2D고 뭐고 일단 넘어서서 이 이펙트도 너무 이쁘다. 아니, 희귀 무공이 이 정도면, 잠깐만. 동문. 와. 오행매화검법. 혈건검법. 와, 뭐야 이거. 씨, 지렸다. 심검. 심검 지렸네? 무공 피해량이 30% 증가합니다. 천외. 오. 아. 와, 혈천수라 도법. 개멋있다. 근데 이게 보면 지금 마교, 화산, 무당, 소림, 단가 이렇게 있거든요. 야, 이렇게 나눠놨다는 것도 너무 이제 멋있는 것 같아. 괜찮은데 이거? 아쉽다. 또 이런 것도 뭔가 첫날 달리면서 해야 재밌잖아. 약간 후발주자면 좀 싫거든 나는. 야, 이거 리니지 라이크보다 100배 나은 것 같은데? 퀘스트 보상으로 막 희귀 이런 것도 많이 주고 하는 거 보면 과금 유도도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고.
와, 이거 나 왜 몰랐지? 야, 씨. 이거 신규 서버 나오면 좀 달려보고 싶은 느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벤트 보상도 많이 주고 가금도 좀 나름 저렴하고 뽑기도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고, 뭐 물론 많이 해봐야 이제 보이겠지만 지금 좀 그렇습니다. 왜 또 로딩 걸렸어? 왜 이래? 서버가 좀 안 좋은가? 예, 서버가 이상하네요. 야, 잠룡. 오. 약간 지금 보니까 뭐 서버 재시작 안내, 서버 시스템 점검 안내 뭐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 지금 보니까 리뷰가, 그러니까 게시 댓글이 보니까 좀 서버 문제가 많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지금 아까 막 대기열도 있고 나름 인기가 많았네. 나만 몰랐었네. 어? 나만 몰랐네. 사람들 다 이거 하고 있었구만. 아까 보니까 뭐 섬서 10서버까지 나왔는데 사람들 막 북적북적하고, 아, 신서버 나오면 나 진짜 좀 달려볼 생각이 있는데 12시간 접속 못하게 하니. 그러니까 지금 서버가 문제인 거 말고는, 오.